학생들이 일, 이 학년실 복도에 깔린 매트에서 편한 자세로 책을 읽고 있습니다. 복도에 바로 책이 있다 보니 아침 등교 시간과 중간 놀이, 점심시간은 물론 쉬는 시간에도 책을 쉽게 접할 수 있고 복도에 있는 책을 가져다 교실에서 읽기도 합니다.
도서관 굳이 안 가도 책을 고를 수 있으니까 좋아요. 책이 너무 좋고 재밌는 것도 많이 생겨서 좋아요.
이곳에는 또 학생들이 책을 읽은 뒤 독서 소감이나 자신들의 꿈을 공예와 그림으로 표현한 작품들도 전시돼 있고 버려진 소재를 재활용해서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아 교육의 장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.
복도 속에서 하다 보면 아이들이 매일 생활 속에서 자기들이 보고 싶을 때 보고 찾을 수 있고 어떤 거를 구상할 수 있기 때문에.
두산그룹에서 천 권의 책을 기증해 만들어진 복도 속 작은 도서관은 도서관 이름도 학생들과 학부모들 공모를 통해 지어졌는데 조만간 삼, 사학년실과 오, 육학년실 복도에도 추가로 만들어질 계획입니다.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.